안녕하세요, 희진쌤입니다. 오늘은 제주대 수의대의 이십육 학년도 편입 모집 요강에 대해 같이 살펴보고 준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수의대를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조금은 수월한 입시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고 계셨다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단 편입으로 수의대에 진학하게 되면 예과 이 년, 본과 사 년, 총 육 년의 과정에서 예과 이 년이 생략되게 됩니다. 일단 모집 요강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일 차에서 공인영어와 전적대 성적을 평가합니다. 이 차에서는 일 차 합격자에 대해 면접고사와 필기고사를 진행하는데 과목은 수의학개론이며 전남대와 과목이 동일하니 동시 지원을 추천드립니다.
잠깐, 제가 추천드리는 동시 지원은 수의대 열 곳을 모두 지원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수의대는 학교마다 필기시험 과목이 다르고 생명과학, 수의학개론, 화학 등의 과목이 있습니다. 모든 학교를 지원하고자 전부를 공부하기보다는 과목이 겹치는 학교들을 선정하여 그 학교의 필기 과목들만 집중적으로 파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주대학교 입학처에선 전년도 합격자의 성적을 공개하고 있진 않지만 모든 수의대의 전년도 합격 컷을 비교해보면 모든 학교가 만점 수준이어야 합니다. 공인영어는 당연히 만점이어야 하고요. 다만 편입을 희망하시는 분들 중 만점에 가까운 전적대 성적을 가지신 분이 많지 않기에 학점은행제로 성적 세탁을 진행하시지만 이마저도 필기와 영어, 면접을 함께 공부하면서 챙기기엔 벅찬 수준이에요. 저는 이 부분에서 필기와 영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대한 수월하게 개인에 맞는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과정에 있어서 필요한 시험이나 과제 등을 전적으로 도와드리면서 출석에만 신경 쓰셔도 만점에 가까운 지피에이를 만들어드리고 있어요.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은 틀어두는 시간에 토익이나 면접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지피에이와 나머지 성적까지 한 번에 효율적으로 만들어내는 거죠. 저는 이 과정들이 모두 수월하게 진행되도록 플랜 설계와 그에 맞는 수의대 편입 인강 추천까지 도와드리면서 전반적인 학습 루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수업만 듣는 과정이 아니라 개개인의 상황에 맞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학위 취득 플랜을 설계해드리고 있어요. 수강 신청, 성적관리, 행정 절차까지 모두 책임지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수의대 진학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혼자 막막하게 시작하지 마시고 상단의 연락처나 댓글로 편하게 문의 주신다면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플랜과 함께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럼 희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